말차 물어왔니? 연예인분들 촬영할 때 이런 느낌인가? 사람들 이렇게 <laughs> 서 돌려. 아 뜨거! 와. 어, 냄새는 근데 말차 냄새 하나도 안 나요.
아니 이거 갇혀서 먹는 것 같아.
뭔가 너무 불쌍해 보여.
이거
음, 아, 나쁘지 않은데 떡볶이 자체가 되게 달고 맛있거든요. 근데 끝맛이 또 쓴맛 살짝 올라와가지고 어, 되게 불쾌해져요. 녹차 점수로는 팔 점이요.
오.
맛이 많이 안 나요.
그 그림자 때문에 철창에 갇혀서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
오천이백오십이 번 사식이다.
그리고 제가 맛있는 고기 먹고 와가지고 배부른데 매님 좀 드세요.
도와드릴게요.
음.
초코치킨이랑 뭐가 더 맛있나요?
이게 훨씬 맛있어요.
훨씬 이게 낫죠?
그래요?
이게 훨씬 맛있어요. 괜찮아요. 하나씩 드셔보세요. view가 되게 웃기다.
진짜 철창view 아니에요?
되게, 되게 안 돼 보여.
<laughs> 아.
도와주고 싶어요. 음식에 말차를 넣는 것을 고마해라.